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장진호 법사입니다.
선생님, 날씨가 이렇게 추울 수가 있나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현재 날씨 온도로만 보면 그렇게 많이 추운 것도 아닌데, 예, 마음들이, 예, 심리적으로 이제 많이들 움츠리신 상태라서 그 날씨가 훨씬 더 춥게 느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음, 경기가 안 좋아서 왜 생활이 팍팍하다 보니까 아무리 두꺼운 잠바를 입어도요, 추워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난방을 아무리 돌려도 스트레스 받으시죠.
네.
집안에 가만히만 있어도 나가야 될 돈들이 쌓이니까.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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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올해부터는 난방비랑 전기료도 엄청 대폭 올린다고 하던데.
네. 네. 그건 뭐 제가 막을 수 있나요? 저, 저 위에서 한다는데 뭐, 어, 따를 수밖에 없지만, 여러분들이 아끼고 아끼고 아껴도 사실은 큰 돈이 될 수는 있지만도 이렇게 절약, 절약 정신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몸에 배신 분들이야 좀 기분 나쁘게 들리실 수도 있겠지만, 아끼고 아껴도 사실은 아낀다 그래가지고 난방 덜 하시고 옷 껴입고 계시다가 몸살이나 걸리시고 혹시라도 혈액순환 안 돼가지고 나이 있으신 분들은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뇌출혈 집안에 있다가도 오실 수가 있으니까 그냥 조금 더 트세요.
네. 네. 네네. 음. 네. 네네. 음. 아. 네.
따뜻하게 난방을. 아니면 난방할 수 있는 이런 용품이라든가 이런, 어, 보일러 말고도 많이 있으니까 잘 찾으셔가지고 최대한 몸은 따뜻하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네. 아. 음. 요새 그 실내 텐트 있잖아요. 침대 위에다가 하는 그런 방한용품이 엄청 불티나게 팔린대요.
어, 네네네네. 어, 아끼시려고, 어, 재미도 있고 아끼시려고 하시면서 변화를 주려고 하시는 거는 참 좋은 노력이죠.
네. 음.
네네.
특히 용띠 분들을 말씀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금전 얘기가 많이 나왔는데 이십삼 년이, 이천이십삼 년이 다 가는 이 십이월 달 용띠 분들 어떨까요?
네. 네네. 용띠이신 분들도 어찌됐든 삼재예요.
아, 맞아요.
근데, 예, 근데 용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십이월 달, 아, 십이월 달, 그 다음에 내년 이제 갑진년만, 어, 생각하셔야지, 지난 과거, 지난 이 년, 어, 지난 나의 좋았던 상황들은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아, 내 전성기 막 이런 거.
음, 네, 이미 지났잖아요.
네. 네네.
네, 그리워하셔봤자 우울감이나 울기만 더 나시지 뭔가 해결되는 건 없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난 생각은 하지 마시고 앞날을 위해서 지금 현재 내가 뭘 준비해야 되는지만 생각하셔가지고 그 준비만 잘 하시면 좋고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어찌됐든 눌러가는 삼재이기 때문에 금전의 부분은 좀 뜻대로 마음먹은 대로 안 되실 수 있지만, 그래도 없어서 힘드시고 허덕거리시지는 않는 상황이니까 십이월 달, 아, 내년을 위해서 준비하시는 달이 되도록, 어, 에너지를 쓰시면 굉장히 기운 좋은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네. 용띠 여러분들도요, 그, 제일 고민이 매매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네.
사고 파는 거 뭐 그런 거 참 힘들죠 지금.
네.
예, 어렵죠. 근데 요 부분은 내 운세와 상관없이 나라의 전체적인 또 경제 상황도 포함이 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시고 있겠지만, 어, 그건 뭐 누구나 다 아는 거 뭐 하나 얘기하냐 하실 수도 있는데, 각자의 운세마다 다르겠지만 손해보지 않고 득을 보고 팔려고 하시기 때문에 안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아. 네. 네. 아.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손해를 보고 파셔야 처리하실 수가 있다.
네. 음.
용띠이신 분들은.
네.
만약에 그게 싫으시면 그냥 가지고 계셔라. 예, 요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버티는 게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근데 이제 뭐 길게 보셔야죠.
네.
집값이나 뭐 건물값이나 상가값이나 이런 것들은 들고 나는 게 많잖아요.
네네.
그리고 년이 바뀔수록 어떻게 상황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네.
예, 근데 가지고 계셔서 오래 가지고 계셔가지고 큰 득이 되겠다 싶으시면 버티세요.
음.
예, 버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이십사 년은 또 용의 해잖아요.
네. 네네.
용띠 여러분들이 굉장히 기대가 많으실 것 같은데 내년은 올해보다 조금 나으실까요?
아, 이게 뭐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 나아지시는 분들은 굉장히 숨통이 트이면서 진짜로 하늘을 날듯이 운세가 트이시는 거고요.
네. <gasps>
아니신 분들은 아마 충이 일어나 가지고 올해보다 더 죽어라 죽어라 하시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네.
근데 아, 사십이 넘으신 분들, 오십이 넘으신 용띠이신 분들이 아마 충이 일어나는 쪽으로, 예, 흘러가는 게 보여요.
네. 네네네. 아.
그래서 그런 쪽에 계시는 분들 이제 직성이 세시니까 내 직성에 내년에는 새해 운세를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십만 원 아끼지 마시고 한번 짚고 넘어가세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요.
그게 제일 좋습니다.
삼재도 나가야 돼서 많은 고민이.
예, 어차피 각자의 사주팔자가 다 다르기 때문에.
네네.
네.
용띠 분들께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 잘 하시라고 인사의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용띠이신 분들 들고남이 많은 해였는데요. 어찌됐든 십이월 달 잘 버티시고요.
네.
견디신 만큼 또 새해에 웃을 일이 많으시니까 멀리서나마 응원 드릴게요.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른 게 아니고 이제 제가 이제 내년 갑진년 홍수맥이랑 삼재풀이 이제 접수 받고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조금 이른 감이 있긴 한데 일 차, 이 차, 삼 차 운맞이처럼 나눠서 하니까요.
네. 네네.
뭐 생각 있으신 분들은 천천히 생각해 보시고 저한테 문자로 문의 주시면 열, 전화보다는 문자를 남겨주시는 게 훨씬 더 빠른 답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네. 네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선생님, 홍수마귀에 대해서도 아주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새로 들어오는 해에 액운액사를 미리 풀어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보호막을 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 네. 음, 삼재풀이는 어떤 띠들을 해주시면 좋은 건가요?
삼재는 원숭이 띠는 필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용띠, 쥐띠이신 분들은 뭐 본인들 성향에 맞게 하고 넘어가시는 게 가장 좋은데, 삼재이신 분들은 삼재풀이와 삼재부적은 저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그 내년 이천이십사 년이 나가는 삼재에 해당이죠?
사실은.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나가는 삼재는 무슨 짓을 해도 여지없이 치고 가기 때문에 이거는 항상 대비를 해도 모자라지 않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음, 네. 그 접수는 문자로 어떻게 보내야 되나요?
네, 뭐 홍수막이나 삼재풀이 신청하겠습니다. 뭐 금액은 얼마입니까? 물어보시면 제가 또 금액을 알려드리거든요.
네.
그 금액 받아보시고 또 결정하시면 되니까요.
네네. 네네.
네.
그렇게 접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